안녕하세요. 어, 원장의 이름을 걸고 하는 한의원, 아, 김성훈 한의원 키박사 김성훈입니다. 오늘은 우리 어린이들이, 아, 소아청소년들이 키 크는 데에 대해서 상당히 아, 궁금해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 하나하나 아, 리얼 토크를 진행할까 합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부모님들이 어, 그 아이들의 키를 키우기 위해서 어떤 방법으로 진료하는지, 또 어떤 방향으로 진료하는지에 대해서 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어, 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아이들의 성장에서 중요한 것은 정확한 검진을 통해서 우리 아이의 성장 단계가 중요합니다. 성장 단계는 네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아, 태어나서 두 살, 두 살까지를 일 단계, 두 살부터 어, 사춘기 직전까지를 이 단계, 사춘기부터 어, 시작부터 사춘기가 끝날 때까지가 삼 단계, 사춘기 이후에 마지막 성장기가 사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과연 내 아이는, 내 사랑하는 자녀는 어느 단계에 있는가, 앞으로 키 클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기 위해서는 뭐 다양한 어, 뭐 성징도 볼 수 있고, 야가 뭐, 어, 유방이 발육되고 있는지, 아, 아이들 같은 어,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예, 고환의 크기가 얼마나 변했는지, 그 다음에 어, 성기의 크기가 얼마나 커졌는지, 그런 거 갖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보다 중요한 것은 이 뼈의 발육 상태입니다. 그걸 바로 우리가 뼈나이, 즉 골연령이라고 합니다. 이 골연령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보는 것은 이 초등학교 전 초기하고 유치원 아이들은 이 손목뼈를 가지고 봅니다. 손목뼈, 손목뼈를 가지고 보는데 이 손목뼈가 하나 둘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뼈나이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비교를 해서 또래보다 뼈나이가 더 어린지, 혹은 뼈나이가 더 진행됐는지, 즉 뼈나이가 어리다는 것은 키 클 수 있는 시간이 더 길고요. 뼈나이가 많이 진행됐다는 것은 키 클 수 있는 시간이 그만큼 작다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이건 유치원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뼈나이의 상태를 체크해 볼 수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이가 언제 사춘기가 시작될지, 언제 사춘기가 끝날지는 이 발뒤꿈치 뼈를 가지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뒤꿈치 뼈가 이 지금 이제 빨간 선으로 그려져 있는데 이것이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뼈가 아예 없다가 화골이라 해서 뼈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점 반달처럼 커져가다가 드디어 이 뼈하고 이 뼈가 서로 붙게 됩니다.
생기기 시작한 것이 사춘기 시작이고, 이것이 붙어봐서 끝나가서 하나의 뼈로 유합되는 것이 사춘기 끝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부모님들이 아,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사춘기가 시작됐고 어느 정도 진행되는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요. 그 다음에 보통 아이, 여자아이들 경우는 이 뒤꿈치뼈가 붙으면서 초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경한다면은 키가 성장량이 확 작아지는 것이죠. 남자아이들은 이 뒤꿈치뼈가 붙으면서 변성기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변성기가 되면서 어, 키가, 키가 크는 속도가 확 줄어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사춘기 이후에도 키가 클 수 있는가는 이 무릎뼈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뼈가 이것도 이 빨간 선을 중심으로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뼈가 서로 하나로 붙어가는 과정이 이 뼈 나이가 완성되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요. 근데 이것을 우리가 정확히 보면서 이 사춘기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뼈가 많이 유합이 덜 됐다 그러면 많이 키가 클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나는 사춘기가 끝났는데 키가 안 클 거야 라고 단념하지 마시고 이걸 검사를 해서 아, 해보면 뭔가 방법을 강구할 수 있다는 것, 아, 부모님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들이, 얘들이 사랑하는 딸이 완전히 성장이 멈췄는 거는 부모님하고 같이 이렇게 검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목뼈 중에서 이, 이 뼈 보이시죠? 이 뼈. 이걸 요골이라고 합니다. 요골의 뼈가 두 개로 나눠지다가 하나 붙었는데 이거 완전히 싹 붙어버리면은 이제 성장이 아예 끝난 겁니다. 그러면 저희 병원에서 할 것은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확인해서 야가 아직도 성장의 가능성이 있는지는 이 손목뼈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아, 일단 체크를 해보시고 가능성이 있다면 우리가 전력 투구를 해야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 아들의 성장 단계를 정확히 파악한 다음에 에, 그러면 우리 애가 키가 작다 이거죠. 그러면 왜 안 컸는가? 성장장애 원인이 있을 겁니다. 그 원인을 정확히 파악을 해야 됩니다. 얘가 열이 많아도 열성 성장장애라 해서 열이 많아도 안 클 수 있고 비염이 있어도 안 클 수 있고요. 비염이 있다면은 이 속에 있는 뇌에 있는 뇌하수체에서 성장 호르몬이 잘 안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성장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비염이 있는 것도 보이고 또 체중이 오, 비만 하는 아이들도 성장 그, 서, 그 체중으로 성장 호르몬이 몰려버리기 때문에 예, 키가 크지 않습니다. 예, 옆으로 큰 것은 나중에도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길이로 큰 것은 그때가 아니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내, 내 아이의, 내 사랑하는 딸의 키를 못 크게 잡고 있는 것이 뭔가 꽉 잡고 있거든요. 그것을 딱 풀어내야 됩니다. 그것을 찾아내서 그걸 풀어내야 되고요. 저신장이 원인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성조숙. 야가 현재는 키가 잘 크고 있는데 나중에 키가 안 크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성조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 뒤꿈치 뼈를 보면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뼈 나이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야가 성조숙이 있는지 아니면 성조숙이 없는데 키가 잘 큰다. 이 뒤꿈치 뼈가 잘 열려있고 또래보다 더 어린데 키가 크다. 그러면 그런 친구들은 키가 쑥쑥 잘 크죠. 앞으로도. 그런 아이들은 성장치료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의 성장 기-, 가능 기간을 알았는데, 그러면 우리 중요한 것은 가능하면 좀 더 오래 클 수 있는 조건은 뭔가, 아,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예, 조언을 해드리고, 또 뭐 처방 중에 그 열성이 있다면 열을 가라앉히고 뭐 다양한 방법을 가지고 치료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의 가장 성장 치료의 큰 그 목표는 아이의 성장 억제 환경을 제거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의 성장 촉진 호르몬의 환경을 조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잘 클 수 있는, 어, 나중에 코이의 법칙이라는 방법, 그 법칙도 있는데 그에 대해서는 예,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성장 촉진 호르몬을 조성하는 것, 성장 촉진 호르몬의 억제를 환경을 그것을 풀어내고 성장 촉진 호르몬의 환경으로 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훤칠한 키 좋습니다. 그렇지만 속도 튼튼해야 됩니다. 저희 치료는 키뿐만 아니라 외모의 어떤 그런 아름다운 훤칠함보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속까지 튼튼해서 애가 인생을 건강하게 살 수 있게끔 하는 방법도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더 건강하게 해서 단순히 우리 아이가 키 몇 센치가 아니라 아이 앞으로의 희망과 꿈, 그에 대해서도 어, 저희들이 많이 어, 같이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들이 어, 김성훈 한의원 롱다리 성장 클리닉에서는 이런 이런 방법으로 이런 목표를 가지고 어, 성장치료를 한다에 대해서 어, 잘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